자, 각도 내려서 살짝 밑으로. 여긴 살짝 올릴게요. 조금만, 1mm만. 자, 내려서 프레임은 진한 선, 진한 선, 오른쪽으로 가는 거 같이 진한 선으로 그려줄게요. 자, 어디서 많이 봤지? 커튼 그렸을 때, 창문 그렸을 때. 자, 안쪽 프레임 한 번 더 잡아준다. 자, 이렇게 해놓고 이 소점이니까 왼쪽으로 각도를 준다. 소점. 왼쪽으로 향하게 아래에서 위로 올리고, 자, 그러면 B로 가는 방향. 자, B로 가는 방향. 다시 A로 가는 방향, A로 가는 방향. 자, 이렇게 네모칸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네모. 네모 안에다가 라운드를 넣는다 생각하고 그림에서 보는 것과 같이 넣어주세요. 자, 가운데 잡고 우리 원추 배웠었잖아요. 약간씩 줄여준다. 이거 삐뚤면 안 되고 얘는 수평 져야 돼요. 일자, 가로로 일자. 자, 여긴 어때요? 일자가 아니고 어땠지? 우리 그때 더 둥글. 좌우대칭 맞춰주고 기울어지지 않게끔. 자, 이 상태에서 자, 가운데쯤에다가 자, X 가운데 다시 1로 갖고 와서 가운데 여기에다가 원기둥 하나 넣는다. 자, 소점 빼서 자, 기역자로 내려주세요. 자, 두께.
자, 여기서 둥글 그려서 라운드. 자, 바깥에 잡아놓은 걸로 마무리. 자, 정 가운데에 요거 안 보이게끔 해도 돼요, 얘들아. 요거 굳이 어려우면 지우고 그냥 일자로 내려줘요. 자, 가운데 이렇게 잡아서 마무리. 자, 방향은 잡지 않을게요. 왜냐면 방향을 잡아버리면 또 힘들 수 있으니까. 자, 여기에다가 가는 선 하나 더 떼고 1mm 띄고, 자, 방향 우리 유리창은 했으니까 쉬울 거야. 자, 꺾어서 아주 가는 선으로 한 다음에 비표현 45도 각도로 끝과 끝을 진하게 해주고 가운데는 흐리게 유리표현. 얘는 뭐라고 할까? 얘는 세라믹. 선생님이 바닥, 벽, 천장을 그려놓는 이유는 투시점을 잘 보라고 그려놓은 거예요. 요거 따라 이렇게 간 거니까.